교독문 낭독 칠십이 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내 아들아, 네 아버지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머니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너 낳은 아버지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머니를 기쁘게 하라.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아멘.
신앙 고백을 아버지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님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